혜정아, 이사라가 네 남친이야?
대전! 대전! 야!
대전은 진짜 유명해. 여기 또 이제 그 대전의 상징 한빛탑.
아, 이거 예전 그대로예요. 꿈돌이.
그렇지, 꿈돌이.
저 밑에 꿈돌이 있네.
꿈돌이 있잖아. 저게 또 요즘에 MZ 세대한테 꿈돌이가 또 다시 인기래요. 대전하면 생각나는 것은?
대전 엑스포.
과학도시.
그냥 그렇게 얘기하면 되지. 대전에는 우리나라의 그 과학의 요람 카이스트가 있어.
과학도시나 과학의 요람이나 뭐가 다른 거예요?
여러분들 알지 모르겠지만 대덕 연구단지 알아요?
알았는데도 모르네.
대덕 연구단지.
알지.
들어봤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약간 실리콘밸리. 대덕 연구단지가 여기 있고.
실리콘 만드는 회사야?
아.
아니, 모를 수 있잖아. 뭐 너 처음부터 알았니? 야, 근데 잠깐만. 한 명 어디 갔냐?
나 은비.
아니, 근데 중요한 건 얘가 없는데도 어색하지 않게 우리 셋이서.
굉장히 자연스럽지 않아?
나 이거 막, 야, 이거 하고.
왜냐면 애가 오프닝 할 때 맨날 주눅 들어 있어가지고 말이 없잖아, 오프닝 할 때는.
요즘 말이 없었어.
너 나가!
좋은 소식은 은비를 대체할 사람이 옵니다!
야, 잠깐만. 이거 너무 좋아하면 안 돼.
드디어.
그럼 이거 못 듣는 거예요? 선생님! 아, 선생님!
근데 수염이 있으니까 너무 징그럽다.
아, 선생님! 1일 MC 나와 주세요! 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조유리입니다. 오늘 권은비 언니 대신해서 파이팅해서 열심히 하고 가겠습니다.
방금 자기소개를 통해서 평소에 은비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느낄 수 있어요?
야, 너 따라와 봐봐.
아니, 은비가 어떻게 오기 전에 촬영에 대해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나 뭐 이런 거 있었어요?
근데 은비 언니가 항상 촬영이 재밌다는 얘기를 자주 했었어가지고 그래서 살짝 기대하고 왔습니다.
제가 알아봤는데 유리 씨가 요즘 화제예요. 더글로리.
어떻게 알아주지?
더글로리 큰연진. 큰연진 표정 묘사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요거는 진짜 너무 핫한 건데 저희 좀 보여주시면 안 돼요? 오,
있다니까.
진짜 나 소름 돋았어.
혜정아, 이사라가 네 남친이야?
오.
아, 저희는 누르면 나오니까. 세게 하나 가야죠.
그러면 제 앨범에 있는 노래를.
아, 그 노래 너무 잘 알지, 내가.
아, 또 내가 또 노래를 알죠. 어? 솔로 데뷔곡이 Glass라는 곡이에요. 맞죠?
아, 그거 혹시 솔로 데뷔곡이 Glass라는 곡 아니야?
아이, 받아먹어.
<laughs> 알고 있었어.
심지어 하나
아유. 저희가 얘기해 주세요. 아카펠라 해드릴까요?
아카펠라 필요 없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So bright 좋아 모든 빛을 쏟아내는 아이야이야야.
연진이 표정으로 불러줄 수.
<laughs> 잘한다. 잘한다.
So bright 좋아 모든 빛을 쏟아내는 아이야.
이거네. 아, 이거네.
이렇게 살려야지.
자, 그러면 오늘의 1일 MC 조유리 씨와 함께 와이낫크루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예.
하나, 둘, 셋.
죄송해요. 저희가 저희가 오늘 지금 문제.
아, 너무 안 맞네.
예.
대전이랑 너무 안 맞. 오케이.
자, 여러분, 카이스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카이스트!
우리 유리 지금 오늘 왔는데 유리 얘기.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캠퍼스룩에 너무 취해 있어가지고. 와, 오늘 진짜 의상들 좋네.
아니, 유리 너무
너무 예쁘다.
진짜 캠퍼스룩이다 이게.
진짜 완전 대딩 같죠?
오, 야.
옆에 있으니까 넌 진짜 허접하다, 허접해.
너무 비루하다.
왜? 캠퍼스 룩을 입고 라며?
아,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야, 이게 누가 봐도 캠퍼스 룩이야.
대학생들 다 이렇게 입어.
야, 캠퍼스 룩은 이게 캠퍼스 룩이지. 야,
대학이야, 뭐야?
야, 이게 캠퍼스 룩이지.
교수님 같아요, 교수님.
야, 이거 깔도 맞춘 거야.
유리 씨가 몇 살이죠? 몇 년?
저 01.
01? 아, 그러면 우리 중에서 유리 씨만 해당이 되네.
뭐가?
LG유플러스 유스가 혜택이 굉장히 많아서 유리 씨가 할 수 있는데 오늘 카이스트 축제 날이잖아요. 푸드트럭이 온대요. 오! 아까 푸드트럭을 유스만 이용을 할 수 있대.
그래서 이번에는 KCM 씨와 조정식 씨가 한 팀, 박현규 씨와 조유리 씨가 한 팀. 자, 팀별로 카이스트 학생 두 분씩을 섭외해 오셔서 4대4 게임을 진행하겠습니다.
무슨 게임인데요?
그걸 알려드리면 안 되겠죠?
아니, 카이스트니까 굉장히 브레인들이 맞출 수 있는 게임일 거야.
자, 지금부터 섭외를 하시겠습니다.
출발!
출발! Let's go!
대학이 느껴지네.
약간 카이스트 학생처럼 다녀야 돼.
막 지금 젊어진 느낌이 나는데 옆을 돌아보면 흰머리가 너무 많아.
아, 나?
<laughs>
우리는 일단은 게임을 이길 수 있는 사람들을 뽑아야 되는 거.
여기 사람 너무 많으신데?
와이낫크루 아세요? 소리 질러보세요! 와이낫크루를 다 안내! 조유리! 조유리! 오케이! 인터뷰 하실 분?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혹시 그 카이스트 학생이세요?
두 분을 모셔가서 게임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게임 잘할 것 같은 사람을 지금 찾고 있는데.
저 잘해요, 저 잘해요. 오!
오케이.
오늘 둘이 처음 봤는데 같이 할 수 있겠어요?
둘 다 카이스트예요?
네.
둘이 무슨 사이인데요?
저 같이 댄스 동아리.
댄스 동아리!
댄스 동아리!
댄스 동아리!
동아리! 동아리! 동아리! 동아리!
무슨 댄스 동아리요? 약간 베이스가 뭐 힙합이에요? 아니면?
스트리트 댄스 동아리.
한번 스트리트 한번 보여줘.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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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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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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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뭐야, 뭐야. 다 하고 아니래. 고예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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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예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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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야, 예린이, 야, 예린이 좋은데?
야.
어쨌든 뭐 지금 급하게 어디 가고 있는 거예요?
연예인 찾아다니는.
아, 연예인이요?
잘 왔네.
여기 연예인인데 왜? 여기 연예인인데 왜?
여기 있잖아요. 오. 오. 아, 혹시, 맞아요. 아, 혹시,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인생을 살면 다 놓친다고. 앞만 보고 달리면은 옆을 못 보니까 다 놓치는 거 아니야.
더 큰 거를 봤어야 돼.
그러니까.
아니.
우리가 넷이 팀을 먹어서 놀아볼 거예요.
네.
너무 좋아요? 오케이, 승낙하는 의미로 Sure Why Not 함께 외쳐줄 수 있겠어요?
저희가 시작하면 Sure! Why not!
아, 저희 팀을 결성했습니다.
팀을 결성해서 갑시다.
아!
아직 오지도 않았어.
야, 뭐야, 우리가 먼저 왔네. 뭐 얼마나 걸리는 거야?
이겼다! 이겼다!
아!
저런 거 하지 마, 하지 마.
괜히 빼.
먼저 자기소개 좀.
자기소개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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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댄스 동아리 이제 카이스트에서 하고 있는 김찬이라고 합니다.
댄스 동아리? 와.
자, 무슨 과죠? 우리 찬이 학생?
아, 1학년 때는 이제 저희 카이스트만의 특징인데 무학과 제도여서 새내기 과정학부라고 다 같이 하고.
네. 아, 새내기 과정학부.
이쪽도 뭐 새내기 과정.
그쵸, 그쵸.
아, 다?
네네네.
그러면 한 반에서 공부해요?
아니요. 고등학교가 아니고요. 네, 대학교예요.
카이스트 경험이 없으니까.
없으니까 없잖아.
자, 우리 예린이 소개 갑니다.
예린이 소개합니다.
네.
같은 댄스 동아리 하고 있는 장예린이라고 합니다.
기선제압 한번 가겠습니다. 고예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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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예린,
고예린, 고예린.
아니 뭐.
와, 죽인다.
그러니까 연습을 시킨 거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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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우리 난리 납니다. 자,
안녕, 안녕. 난 카이스트 새내기 미남을 맡고 있는 황주환이라고 해.
멘트 욕심 있어가지고 올 때 혼자서 계속 얘기하더라고. 오늘 토커입니다.
야, 기대되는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자친구 있어요?
비밀. 없을 것 같으세요? 있을 것 같아요.
아, 누가 봐도 없을 것 같은데.
그건 맞긴 한데.
약간 KCM 스타일이야.
비밀?
우리 학생은 꿈이 카사노바인가요?
아니 뭐 카사노바는 겸하고.
겸하고.
네, 이제 뭐 신소재 공학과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카사노바를 겸할 수 있다는 그 자신감은 솔직히 어디서?
비밀.
자, 우리 여학생도.
안녕하세요. 저는 카이스트 2, 3학번 최은채라고 하고 자동차 만드는 동아리인 질주하고 있습니다.
간지 대박이야.
그래서 어제 파이프 자르고 왔습니다.
그래, 백날 이거 하는 거보다 파이프 자르는 게 낫지.
제일 좋아. 일단 다재다능한 친구들로 우리가 모셔오긴 했는데 게임을 공개해 주시죠.
과학은 물론 다방면으로 상식까지 갖춰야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게임은 장학 퀴즈 in 카이스트입니다.
뭔가 이름이 뭔가 거대해.
팀 구호를 먼저 외치셔야 정답을 맞히실 수가 있어요.
우린 정했죠, 구호.
뭐야? 뭐야?
카사노바. 앞에 나가주시죠.
하나, 둘. 카사노바.
우리는 그냥 전문적으로 가자. 있는 그대로 카이스트. 좋잖아.
카이스트.
너무 길잖아.
그루브가 벌써 글렀어요.
자, 저기 보고 한번 할까요? 우리 카이스트 둘, 셋, 넷.
야, 우리 카이스트잖아.
카이스트.
이걸 해준다고?
카이스트 학생들이잖아.
자, 그럼 이제 1라운드 자극에 반응하는 순간적인 속도에 관한 문제입니다.
장학 퀴즈예요, 이게? 자극에 반응.
과학적이에요. 과학적이에요.
과학적인 게임이네.
장학 퀴즈예요. <laughs> 자, 제시어를 듣고 순서대로 한 명씩 한 바퀴를 돌아 정답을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요. 카이스트의 학식에 걸맞는 그런 문제로 막판 준비했습니다. 자, 숫자 들어가는 사자성어.
카사노바.
카이스트.
우리가 저만 길게
시작했는데.
아니, 카이 이거 할 때 끝났어. 아니, 들어가.
야, 아니,
들어가. 잘 들어. 한 명씩 잘 들어.
일석이조.
일취월장.
일석이조.
일취월장.
50보 100보. 50보 100보.
어? 사자성어가 아니잖아요.
50보 100보는 진짜 무식한 소리 하지 마.
최악이야.
야, 무식한 소리.
최악이야.
50보 100보가 사자성어가 아니에요?
야, 나도 맞는 줄 알았다.
야야야.
아니, 50보 100보 이 바보 같은 거사.
아니, 야, 50보 100보는 사자성어로 치잖아.
아니야.
50보 100보가 5. 그렇지, 그렇지. 맞죠? 이 말 맞죠? 50보 100보.
카사노바. 일취월장.
일석이조.
일희일비.
탈출했다! 탈출했다! 실패! 실패!
저게 윽박을 지르는데 어떡해?
그러니까 개인
카이스트의
전문 용어입니다.
먼저 생각나는 팀 먼저 갈게요.
오케이. 나 또 아는데. 삼위일체.
에?
삼위일체.
삼위일체.
아, 하나만 더. 자, 가만 둘, 셋. 카사노바.
카사노바.
일취월장.
조삼모사.
백해무익.
삼위일체.
일희일비.
일석이조.
이심전심. Let's go!
이심전심?
이거 숫자가 이심전심은 아니야. 카이스트!
이구동성.
삼위일체.
일석이조.
인심전심.
임신을 왜 시켜?
일취월장.
일석이조.
백해무익.
삼위일체.
일희일비.
조삼모사.
이구동성.
카사노바!
방송 천재를 만났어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는 카사노바 팀의 승리입니다.
버려 버려.
아, 버려라뇨.
자, 여러분 2라운드는 찐 장학 퀴즈입니다.
뭘 진짜 퀴즈. 헛소리하고 있네.
시사상식 퀴즈입니다.
너 시사 강하니?
자신 있습니다. 시사상식 자신 있어요.
연습 문제 하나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카이스트 학생들은 대답할 수 없고요.
저희만 가능한 건가요?
네. 자, 카이스트의 약자는 무엇일까요?
아, 퇴래. <laughs> 야, 나 망했지.
일단 코리아, 코리아, 코리아.
카이스트.
카이스트!
좋다.
에이.
코리아.
코리아!
잠깐만, 거의 알려주는 수준 아닙니까 이거는?
왜? 아니, 마음이.
지금 눈만 마주쳤는데.
아니, 미안합니다. 사과합니다.
놓지 마.
사과합니다. 오케이.
자, 카이스트 약자.
Korea.
Korea? Advanced?
Advanced.
카이스트!
Korea Institute.
자, 땡.
A 빼먹었습니다.
아, KA야? 키스트가 아니었어.
너도 모르지.
카사노바. Korea Advanced Institute Science Technology.
과잠이다.
소리 질러!
연습 문제였어.
아, 연습 문제예요, 이거?
아, 근데 얘도 모르더라고요. 물어봤는데 몰라. 너 네 학교 카이스트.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지리겠네, 와.
자, 가겠습니다.
집중해. 예린이, 찬이, 집중해.
쇼펜하우어가 한 얘기예요.
아, 쇼펜하우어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돈이란 바닷물과도 같다. 그것은 뒤에 올 문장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진짜 너무 어렵다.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카이스트!
카이스트!
마시면 마실수록 목마르다.
정답.
우와. 진짜요? 우와.
아니 여기 연세대 언론정보학과.
나도 연대 나왔어!
야, 지금 이게 약간
야, 나 똑똑해 보여. 똑똑해.
알고 계셨던 거 아니에요?
아니 그냥 추리였어.
이게 갑자기 떠올랐구나.
그냥 바닷물 먹으면 계속 마시면 짜니까 먹고 싶으니까. 돈도 계속 갖고 싶잖아.
아니, 아, 문제가 너무 카이스트에 맞춘 것 같아요. 카이스트도 몰라요.
아, 카이스트에 맞췄는데 카이스트 몰라요?
카이스트. 우리가 지금 게임 1시간 정도 하고 있는 똑똑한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아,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럼.
아니, 이런 건 알 줄 알고.
춤밖에 못 춰.
아, 왜 이런 건 알 줄 알고.
얘는 꿀 먹은 벙어리야.
아, 머리 아파.
저게 그거 아니에요?
오, 와이낫크루 2와 함께. 오, 와이낫크루 2와 함께.
유스트럭 여기 있다, 유스트럭.
야, 있다.
잠깐만.
우와, 사람 엄청 많아.
Thank you, 감사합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뉴스가 20대에게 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스코어를 말씀드리면 1대1로 동점이 되셨습니다.
승부를 가려야죠.
네, 이렇게 딱 연장 지어준 거 딱 느낌 옵니다.
자, 마지막 게임은 최첨단 AI가 여러분의 실력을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게임입니다. 바로 버스킹 노래방입니다.
어떻게 저희가 먼저 해요?
먼저 하십시오.
우리 먼저 하면 안 부르고 포기할 수도 있는데?
아, 먼저 하세요.
그럼 저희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선곡은요, 가겠습니다. 듣고 싶을까?
이거 봐, 히트곡을 해야 돼.
이거 노래방이니까.
함께 듣던 그 노래 듣고 싶을까?
다 같이!
더 크게.
듣고 나서 잠시 난 생각을 할까? 아주 혹시라도 넌 내가 보고 싶을까?
묻는 네 목소리가
보고 싶을까?
예! 어디 뻔한 노랫말 여소 미안해. 오, 미안해도 부디 넌 꼭 들어줬음에 후회도 미련도 없는 척 떠났지만 이게 내 진심인 걸 꼭 알아줬으면 해. 우리 함께 듣던 그 노래
듣고 싶을까?
더 크게.
듣고 나서 잠시 날 생각은 할까? 아주 혹시라도 넌 내가 보고 싶을까?
못난 내 목소리가
듣고 싶을까?
Are you okay? Not today. 천천히 대답해도 돼. I just stay. 넌 내 목소리가 듣고 싶을까? 누굴 만나봐도 다시는 못할 것 같아. 그립고 또 그립다 우리 두 사람. Yeah.
Never forget you.
Oh, no, baby. Thank you.
Yes! Yes! 자, 스코어는요? 자, 스코어는요?
데뷔 계획 잡아야겠어요.
7점.
데뷔 계획 잡아야겠어요.
7점.
아, 역시 AI가 정확하네요.
자, 저희 팀이 잘했다고 생각하는 사람 소리 질러!
좋습니다.
네. 포기하려면 포기하시고.
넘기세요.
아, 넘겨요? 아, 넘겨요?
뭐 여기 앞에서 계속 뭐 기가 죽었네 어쩌네 하는데 저희는 누가 있죠?
가보자고!
저희는 축제에 맞게 조금 살랑살랑한 노래 한번 준비해봤어요.
All for you.
오, 오.
All for you. 다들 같이 불러주세요. 다 아시죠, 이 노래? 좋아요, 좋아요.
위해서 너만을 위해서.
벌써 며칠째 전화도 없는 너, 얼마 후면 나의 생일이란 걸 아는지 눈치도 없이 시간은 자꾸만 흘러가고 난 미움보다 걱정스런 맘에 무작정 찾아간 너의 골목 어귀에선 생각지 못한 웃으며 반기는 너를 봤어.
사실은 말야, 난 많이 고민했어. 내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걸. 아직 많이 모자라도 가진 것 없어도 이런 나라도 받아줄래.
너를 위해서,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당겨주지 못하지만
넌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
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 It's only for you,
Just wanna be for you.
넌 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 돼.
난 다시 태어나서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
Love, 작은 맘속을
답해주세요. Oh love, 네 향기로 채울래. 그 속에 영원히 갇혀버린데도 난 행복할 수 있도록 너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당겨주지 못하지만
넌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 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 It's only for you, Just wanna be for you. 넌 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 돼.
난 다시 태어나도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
조유리 무대가 더 좋았으면 소리 질러 볼까요? 조유리, 조유리, 조유리.
이렇게 해서 샵 카이스트.
슈!